방배동 칼국수집 맞네요.
이렇게 저 택배 받았을 때 누가 봐도 프라블럼이다라는 걸 한 번 더 브랜드화 시키기 위해서 스티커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인을 받으려고 줄 서 있네.
안녕. 오늘은 서초동에 와가지고 여기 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그래?
반대편으로.
여기 방배동 칼국수집 맞네요, 여러분들. 오늘 일, 이 매니저로 저와 함께 해주고요. 저희는 점심을 먹고 저는 촬영을 가고 이제 오빠는 옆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같이 만나서 데이트를 할 것입니다. 전도 나왔습니다. 오빠 가운 새김치다, 자기야. 우와, 파김치 이렇게 생거 간 것이네.
음,
시짐 시짐. 소금.
음,
음, 맛있다. 이게 부추장이네. 만두. 음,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이거 맛있다.
음, 맞네.
수제 만두. 음. 아, 속이 아. 촬영 가고 있습니다. 부끄러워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들어서
안녕하세요. 어, 와, 이렇게 보세요. 진짜 짱 넓죠. 슝. 여기 열심히 세팅하고 계십니다. 여기 프로페셔널한 모습. <laughs> 저 피디님 저 여기 왼쪽에 앉아도 돼요?
아, 거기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네.
여기 지금 촬영 준비하고 있어요. 이런 느낌이 처음이라 또. 근데 진짜 너무 신기할 것 같아요. 뭔가 제가 나오는 다른 분의 영상을 본다는 게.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제가 너무 일찍 와가지고.
오케이.
포캠이에요?
자, 선생님과 함께하는 저 저스트 댄스 이제 시작해보도록 할 텐데요.
그 진 사람이 치킨 쏘기.
네. 아, 인증하기.
그래서 그 치킨으로 먹방 챌린지 올리기.
아, 그러면 되네.
잠깐만요, 열심히 좀.
아, 잠깐만.
아, 너무 너무 어렵다, 이거. 어, 피디님 잘하신다.
옆에 이상한 사람 있어요.
와, 이거 좋다. 저희 오늘 재밌게 촬영을 합니다. 우리 정피디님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여기 구독.
정피디 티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소댕님의 이제 유튜브와 또 사업, 네, 승승장구하시길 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같이 만날게요. 안녕 여러분. <laughs> 같이 먹방하기로 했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여러분, 저희 이번에 여기 리뷰 스티커를 제작해가지고 이렇게 붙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옷에 리뷰 스티커 붙여나가고요. 거의 한 천 장 이렇게 주문한 것 같아요. 천 장 이렇게 주문했고 택배에 붙일 저희 로고 스티커도 주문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No Problem, 이건 요거는 이거는 상품 앞에 붙이는 이렇게 리뷰 스티커 제작했고, 요거는 이렇게 저희 택배 봉투 받았을 때 누가 봐도 problem이다 라는 거를 한 번 더 브랜드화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스티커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제가 리뉴얼을 자체적으로 준비하면서 몇 가지 바꾸, 바꾸려고 준비한 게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요 스티커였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어떤 또 변화들이 있는지는 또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저는 포장 이거 붙이고 올게요.
어, 한 명이 안
엄청 넓게 나와.
우와.
넓게 나와.
오, 오.
어, 넓게 나오지.
나오지. 그렇지, 이렇게 나오지, 이렇게 나오지.
안녕, 여러분들. 평택 여중에 왔습니다. 와, 좋아, 좋아. 어, 네, 저희 이제 일 교시 수업 끝나고 이제 이 교시까지 쉬는 시간 남았어요. 어, 좋아, 좋아. 여러분들 재밌었나요?
네.
그래서 제가 우리 이제 이론 시간 정리하려고 하고요. 이 교시 때는 실습 때는 우리가 직접 편집을 제가 하는 거 알려드릴 거예요. 블루 어플 설치해 왔을까요?
네.
안녕.
안녕.
와, 진짜, 진짜 찍고 있어.
안녕. 근데 여기 빵 맛있는데. 엄마, 나 방송 나왔어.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아, 이거.
여기가 카메라고 이게 모니터인데요.
아.
안녕, 평택여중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맞아요, 저희 학교 좋아요.
야, 해주세요. 야, 왜 단독 촬영이냐? 진짜. 어, 야, 사진 찍어줘야지. 지금은 선생님. 아, 팬미팅. 팬미팅이야, 이게. 아, 예지티비. 인사해. 인사해. 아, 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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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거 내 폰이야. 미안한데. 야, 희재야, 인사할래? 여기 유튜브야, 유튜브.
안녕. 네네.
어, 진짜? 얘들아, 호응 다시 해.
아, 선생님 사랑해요.
뿌이. 뿌이. 야, 여기 친구들 받은. 사인, 야, 사인, 사인. 사인, 사인.
감사합니다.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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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사인을 받으려고 줄 서 있네.
왜 이렇게 어색해?
아, 줄이 너무 많아.
사인 이뻐요.
연애.
근데요?
같은 말 아니에요. 야, 나도 종이 한 장만. 했어.
친구가 받아가는 거예요.
아, 진짜?
야, 내 폰 어디가?
아, 거기 있다. 여러분, 오늘은 문쌤 마지막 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 켰습니다.
오늘은 문쌤 졸업하는 날 마지막 수업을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개월의 여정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이제 앞치마도 마지막 날. 저희도 안녕.